대표 유형들만 한 번씩 같이 풀어보고 그 다음에 문제들은 이제 각자 풀어보기로 하게. 집합과 명제 단원은 특히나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들하고 되게 달라. 뭐 함수라던가 뭐 이런 것들은 그래도 우리가 도형 같은 경우도 평행이동하고 대칭이동 정도는 들어는 봤는데 집합하고 명제 같은 경우는 생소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더 어렵게 접근이 돼. 받아들일 때도 더 어려워하고 도형은 그림이라도 그릴 수 있는데 얘는 거의 말로 풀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말장난에 속아서 틀리는 경우가 많아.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명제 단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참인명제 찾는 거야. 도현아, 뭐가 중요하다고? 참인명제. 알았지? 들으려고 해. 어? 자, 참인명제를 못 찾으면 뒤에 있는 명제 내용들이 전부 다 흔들리기 때문에 반드시 집합하고 명제의 관계를 꼭 기억을 하고 참인명제 찾는 방법도 기억합니다. 명제의 제일 첫 번째 문제는 항상 명제냐 아니냐를 물어보는 문제. 그럼 거기서 조금 벗어난 게 참인 명제냐 거짓인 명제냐 이런 걸 찾는 거야. 근데 우리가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명제인 걸 찾으라고 하니까 답을 못 찾는 경우가 있어. 답을 못 찾는 경우는 뭐 때문에 그러냐면 명제 찾으라고 하니까 참인 명제만 생각하고 거짓인 명제는 답에서 아예 배제를 시켜놓고 문제를 풀다 보니까 답이 여러 개 있는 것처럼도 보이고 답이 없는 것처럼도 보여. 그래서 문제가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명제냐 아니면 참인 명제냐 찾으라고 해. 그래서 참인 명제 찾을 때는 명제 중에서 거짓하고 섞여 있을 것이고 명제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명제하고 조건문하고 섞여 있겠지. 그래서 X가 특히 들어있는 경우는 784번 같이 1번 같은 경우는 X값이 뭐냐에 따라서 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뀔 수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명제가 아니라 뭐가 된다고? 조건이 되는 거라고. X값에 따라서. 그래서 아까 우리가 개념할 때 그 X를 뭐라고 했냐면 미지수라고 안 하고 변수라고 했어. 왜냐하면 변하는 수기 때문에 X라든가 Y를 우리가 변수라고 한 것뿐이야. 그리고 2번은 6의 약수는 12의 약수냐라고 물어보고 있어. 그럼 6의 약수는 뭐뭐 있냐면 1, 2, 3, 6이야. 그러면 12의 약수는 1, 2, 3, 4, 6, 12야. 자, 이거는 명제다 아니다. 1, 2, 3, 4, 6은 12의 약수가 될 수 있어 없어? 12의 약수 되지. 왜냐하면 6이 이미 12의 약수이고 또 12가 6의 배수이기 때문에 약수와 배수 관계라서 얘는 명제야. 얘는 명제이면서도 어떤 명제? 참인 명제 이렇게 골라내는 거. 그 다음에 x가 1이면 x-3은 x-4는 3이다. 이거는 명제야 조건이야. 지금 명제야 조건이야. 명제야 조건이야.
그러면 자, 이 문장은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지. 거짓이라고 말할 수 있으면 얘는 뭐가 된다고? 명제야. 그러니까 얘는 명제야. 근데 명제이긴 하는데 어떤 명제? 거짓이 명제라는 거고. 그 다음에 4번은 그럼 명제가 아닌 것은 몇 번이야? 1번하고 그냥 끝내는 거지. 그 다음에 4번은 A하고 B가 홀수이면 A 더하기 B는 짝수이다. 이거는 명제이면서도 어떤 명제? 참인 명제. 그 다음에 두 직선이 만날 때 생기는 막꼭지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얘는 막꼭지각의 정의다, 막꼭지각의 성질이다. 성질. 그래서 도형의 성질은 전부 다 뭐가 돼? 참인 명제가 돼. 아까 삼각형의 세 내각이 합은 180도이다. 그 다음에 엇각의 크기가 두 직선, 서로 다른 두 직선과 다른 한 직선이 만들어낸 각 중에서 교각 중에서 엇각의 크기가 같으면 평행하다. 이런 것들 있잖아. 평행선의 성질, 뭐 직사각형의 성질, 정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뭐에 들어간다? 명제에 들어간다고. 됐지? 자, 그 다음에 787번입니다. 자, 또는을 부정하라 그랬어. 부정했을 때 또는은, 자, 또는의 의미는 진리집합으로 봤을 때는 합집합의 의미였고, 그리고의 의미는 진리집합에서는 교집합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했어. 그래서 또는을 부정하게 되면 뭐가 되고? 그리고가 되더라. 그래서 이거를 부정한다라는 말은 각각의 조건도 다 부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까지도 부정해야 돼? 접속사도 부정해야 돼. 그래서 P 또는 not Q를 부정하게 되면 뭐가 돼? P를 부정하니까, 이 조건을 부정하니까 not Q가 될 거고, 또는을 부정하니까 뭐가 되고? 그리고가 되고, 그 다음에 not Q의 부정이니까 아니다에 아니다니까 뭐겠어? 그거를 부정하는 것과 부정하는 것을 다시 돌아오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not Q의 부정은 뭐가 되고? Q. 그래서 not Q의 또는 not P의 not P를 부정하는 것은 결국 누구하고 똑같다? P하고 서로 같은 거지. 그래서 P 또는 not Q의 부정은 not P 그리고 Q야. 그럼 진리집합으로 보면 not P는 진리집합으로 하면 P의 여집합이 될 거고, Q의 진리집합은 집합 Q가 될 거고, 집합 Q가 될 거고, 그리고를 이제 연산으로 집합끼리의 관계이기 때문에 교집합이 되는 거지. 그래서 P의 여집합이니까, 즉 P를 부정하는 말은 X가 2보다 크고 3보다 작거나 같다야. 그러면 부등호의 방향도 반대로 바뀌게 되고 등호까지도 바뀌게 되지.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누구보다 3보다 크다. 그 다음에 Q는 그대로 누가 되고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고 5보다 작다. 그래서 이 안에 숨어있는 말은 누가 숨어있다? 그리고가 숨어있다라는 거 알고 가고, 그래서 not P와 Q 사이에서의 그리고니까 공통인데지. 뭘로 들어가? 수직선으로.
이제 바로 되면 바로 하고, not Q는, not P는 x가 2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가 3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Q는 그대로 조건문으로 갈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다. 그럼 얘가 또는이라는 말은 뭐가 된다 그래서 합집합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 들어가지. 아, 또는이 아니라 누구를 부정해서 그리고니까 뭐 해야 돼? 또는을 부정한 말이기 때문에 그리고가 되지. 그래서 공통, 공통. 그래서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2보다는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3보다는 크거나 같고 누구보다는 작다. 5보다 작다. 그래서 범위로 나와 있는 경우는 수직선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집합의 원소를 쓸 때도 정수다, 자연수다라는 말이 제한되어 있지 않는 경우는 범위로 나온 집합은 교집합이든 합집합이든 반드시 뭘로 한다? 정수나 자연수를 쓰고 나타내는 게 아니라 범위로 나타내기. 자, 그 다음에 790번 오늘 수업 한 대까지만 풀어볼 거야. 자, 790법은 전체 집합 U가 12의 양의 약수기 때문에 U의 원소는 1, 2, 자, 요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P는 얘고 Q는 얘인데 다음 조건에 진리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가장 많은 거야. 그럼 진리집합을 나타낼 때는 항상 누구를 기준으로 봐야 돼? 전체 집합 U로. 자, 그러면 P의 진리집합부터 봅니다. 조건 P의 진리집합은 X가 4보다 작은 원소들이야. 그래서 1, 2, 3일 거고, 그 다음에 Q의 진리집합은 2보다는 크거나 같고 10보다는 작기 때문에 2, 3, 4, 6까지. 자, 그러면 not P의 진리집합은 뭐가 된다? P의 여집합. 그래서 4, 6, 12. 그 다음에 not Q는 Q를 부정했기 때문에 Q의 원소가 아닌 거야. 그래서 Q의 여집합이 진리집합이 되고 1하고 얼마가 12가. 그 다음에 P 그리고 Q면 진리집합으로 보면 P와 Q의 교집합의 원소이기 때문에 2하고 3. 그 다음에 동그라미 4번은 not P 또는 Q야. 그러면 얘는 누구야? 4번은 P의 여집합하고 집합 Q하고의 뭘로? 합집합. 그 다음에 P 또는 not Q란 얘기는 집합 P와 Q의 여집합하고의 또 뭐가 되고? 합집합. 그래서 원소 찾아낼 수 있겠지? 원소의 개수 찾는 건 아니까 이렇게 하기로 하고. 자, 그 다음에 794번입니다. XYZ가 실수일 때 명제가 참인 명제, 명제 중에서 참인 명제네. 그럼 자, 좌변.
자, 명제가 참인 명제일 때 뭐뭐이면 뭐뭐이다라는 얘기는 두 개의 조건을 가지고 만든 문장이기 때문에 조건 명제다라고 했고, 이렇게 쓴다 그랬지. P조건과 Q조건이 만나서 P이면 Q이다 했걸로. 그래서 앞에가 뭐가 되고 가정이 되고 뒤에 있는 자리가 뭐가 되고 결론. 그래서 이 명제가 참인 걸 확인하는 방법은 뭘로 확인한다? 가정의 진리집합이 어디에? 결론의 진리집합에 포함되었을 때 참인 명제고 포함되지 않으면 거짓인 명제. 그래서 자, 1번부터 보면 1번은 x 곱하기 x 플러스 1은 0이니까 얘가 참이 되게 하는 원소는 x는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진리집합 우리가 만들 수 있고, 가정이 얘면 결론에 해당하는 부분은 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따라서 포함관계 성립하지 않는다. 누구 때문에? 마이너스 1 때문에. 이런 애들을 뭐라고 한다 그랬어? 뭐라고 한다 그랬어? 반례라고 한다 그랬어. 그래서 1번은 거짓이 되고, 자, 실수야. x가 2번, x가 x보다 y가 더 크고 y보다 z가 더 크면, 자, xy가 yz보다 더 작다. 자, 이거는 참인 명제야, 거짓인 명제야? 우리가 실수에서의 대소관계는 항상 뭘로 판단해? 어? 참이야, 거짓이야? 혜연아, 참이야, 거짓이야? 우리가 실수의 대소관계 확인할 때는 차를 가지고 한다 그랬잖아. 그러면 이렇게 해봐도 되지. xy에서 yz를 빼봐. y로 묶으면 x-z야. 그럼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하는 거잖아. 근데 얘네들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 아직 안 줬지. 자, x보다는 y가 더 크고 y보다는 z가 더 크면, 자, 이런 조건 참일까 거짓일까? 얘네들이 다 양수면 성립하지. 양수면. 그러면 결국은 뭔가 반례가 생길 수 있는 자리는 뭐라 했어? 부호가 서로 반대인 되겠지. 그러니까 반례를 찾아보면 x 같은 경우에 뭘로 놓고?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얘도 마이너스 1로 놓고, 얘는 양수로 놓고 부호가 다르게 잡아주는 거지. 그러면 xy는 2고 yz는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이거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그래서 2번은 거짓인 문장. 그래서 명제는 명제인데 거짓인 명제가 되는 거지. 자, 3번입니다. 3번은 x가 1보다 작거나 같고 y가 1보다 작거나 같으면 x 더하기 y는 2보다 작거나 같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야. 진리집합으로 쓰면 x, y라고 했을 때 여기에 올 수 있는 원소가 1,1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 1,0도 있을 수 있고 0, 마이너스 1도 올 수 있고 1, 마이너스 1도 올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누구의 진리집합? 가정의 진리집합이라는 얘기야. 근데 결론의 진리집합은 x하고 y가, x 더하기 y가 반드시 누구보다 2보다는 작거나 같은 x하고 y의 조건들로 들어가는 거지. 자, 이거는 p가 q에 포함이 된다, 안 된다?
될까 안 될까? X가 1보다 작거나 같아. Y도 1보다 작거나 같아. 자, 그러면 x 더하기 y는 항상 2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포함되지. 포함관계 성립하지. 그리고 얘는 이것도 들어가. X가 1보다 작거나 같고 y가 1보다 작거나 같을 때도 성립하지만 x가 1보다 크고 y가 1보다 작을 때도 성립할 수 있다는 얘기야. 더 많은 숫자들을 가지고 갈 수 있겠지. 그래서 이 문장은 뭐가 된다? 참인 명제이다 라고 보는 거지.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자, 4번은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0보다 커. 근데 문제 조건에 뭐라고 됐냐면 x도 양수고 y도 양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x하고 y가 실수이기 때문에 x의 제곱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고 y의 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는 0, 자, x의 제곱하고 y의 제곱이 0보다 크다라고 했어. 그럼 x제곱이 0보다 크고 y의 제곱은 뭐가 될 수도 있어? 0이 될 수도 있지. 그제? 또는 x의 제곱이 0이고 y의 제곱이 0보다 항상 클 수도 있겠지. 그러겠지?
0이 아닌데 제곱이 0일 수 있어요. 아, 근데
아니, 제곱 더하기 제곱이 이런 거 있잖아.
아,
제곱 더하기 제곱이 0이니까 0하고 뭐 마이너스 1의 제곱도 올 수 있을 것이고 이런 거 있잖아. 이해돼? X가 뭐이고 1이고 또는 y가 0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지? 그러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0보다 커. 그랬을 때 결론이 뭐라고 됐어? X가 0이 아니고 y도 0이 아니다잖아. 근데 뭐 있어? Y가 0이더라도 이 부등식은 성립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건 참이다, 거짓이다? 거짓이다. 5번은 x 곱하기 y가 0이란 얘기는 x가 0일 때 y가 0이 아닐 수도 있고 x가 0이 아닐 때 y가 0일 수도 있고 둘 다 뭐가 될 수도 있어. 0이 될 수도 있겠지. 그러면 여기서는 누구밖에 없어? 제곱에서 0 될 수 있는 수는 둘 다 뭐일 때밖에 없다? 0일 때밖에 없지. 그러면 이거는 참이다, 거짓이다? 거짓이 되지. 자, 그 다음에 797번입니다. 자, P이면 not Q이다가 거짓임을 보이래. 거짓임을 보이는 원소를 찾으란 얘기는 참이 안 되게 하는 반례를 찾으라 그랬어. 그러면 자, 진리집합 P 봅니다. 자, 여기가 가정이니까 가정의 진리집합은 여기야. P의 원소 누구누구냐면 A하고 B야. Not Q의 진리집합은 Q가 아니기 때문에 Q 집합의 원소가 아니니까 Q의 여집합이야. 그럼 Q의 여집합이면 누구누구 A하고 D하고 E겠지.
자, Q가 어디냐면 여기야. 그러면 Q의 여집합이면 AD, E가 누가 돼? Q의 여집합의 원소야. 그러면 자, 얘가 거짓이 되는 이유는 누구 때문이다? P가 Q의 여집합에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거짓이 된 거지. 그럼 포함 안 되는 원소가 누구야? 누구? 얘지, 얘. P가 누구에 포함이 안 돼? 누구의 원소가 아니다. Q의 여집합의 원소가 아니기 때문에 이 포함관계가 성립하지 않았고, 그래서 이 문장은 뭐가 된다고? 거짓이다 라고 해. 그럼 거짓이 된 이유는 누구 때문에? P 때문에. 그래서 거짓임을 보이는 원소는 몇 번? 2번 이렇게 찾아가는 거라. 아니 잠깐. Q의 여집합하고의 관계지 Q가 아니라. 그래서 Q의 여집합에 포함되지 않는 원소가 누구냐면 P였어, P. 그래서 포함관계 성립 안 하니까 반례는 누가 돼? B다라는 거. 자, 801번입니다. 자, not P면 Q가 참이야. 가정이 참이란 얘기는 누가 누구에 포함된다? 가정이 결론에 포함된다 그랬어. 그럼 가정의 진리집합이 누구냐면 P의 여집합이고 결론의 진리집합이 Q란 얘기는 P의 여집합이 누구에 포함된다? Q에 포함된다. 막 P 그리고 하지 말고 참이라고 했기 때문에 참이 되게 하는 포함관계만 확인하면 돼. 자, 그러면 봅니다. Q는 P에 포함되냐고 물어보고 있지. 그럼 P의 여집합이 어디냐면 여기야. 이 자리. 그러면 P는 누구 자리냐면 P 자리는 어디냐면 여기야. P에 속하지 않는 P의 여집합의 여집합이기 때문에 이 파란색으로 칠해진 이 자리가 바로 누가 된다? 집합 P야. 따라서 Q는 P에 포함된다. 참이야, 거짓이야? Q가 P에 포함돼, 안 돼? Q는 여기야.
아니지.
Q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Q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Q는 여기라고. Q집합은. 그럼 Q는 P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어? 안 되지. 요 자리 보이지? 여기 가운데 자리, P의 여집합 자리. 그렇기 때문에 포함관계 성립 안 하지. 자, 그 다음에 P는 Q의 여집합에 포함된다. 이거야. 봐봐. P의 여집합이 지금 Q에 포함돼. 그럼 포함관계가 나왔을 때 여집합의 관계는 누구다? Q의 여집합이 누구에 포함된다가 맞아? P에 포함된다가 맞지. 그래서 공부 안 해놓으면 이제 헷갈린지 여기서부터 해.
P의 여집합이면 P는 여기라 그랬잖아. P 자리는. 이 자리들이 P야. 그리고 Q의 여집합 자리는 어디냐면 이 자리들이지. 그러니까 누가에 포함돼? Q의 여집합은 P에 포함된다. 그래서 우리가 부분집합하고 여집합 배웠을 때 A가 B에 포함되면 같은 표현이 이거라 했어. B의 여집합이 어디에? A의 여집합에 포함된다. 포함관계가 주어졌을 때 여집합의 관계는 반대로 바뀐다. 자, 그 다음에 자, P하고 Q의 교집합은 공집합이다. 공집합 아니지. 이 자리가 P라 그랬지. 여기가 누구 집합? P집합. 자, P하고 Q하고의 합집합하면 전체 집합 U이다. 맞아 틀려?
그
P하고 Q 포함관계 맞지? 전체 집합 U하고 서로 같다. 그래서 집합의 포함관계뿐만이 아니라 집합뿐만이 아니라 명제는 어디서 가져와? 집합에서 끌고 와서 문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집합의 성질들 전부 다 확인하기. 자, 805번. 809번. 자, 거짓인 명제 찾는다. 거짓인 명제. 어떤 소수는 짝수이다. 어떤이라는 말 나오면 진리집합이 뭐만 아니면 된다 그랬어? 공집합 아니면 된다 그랬어. 자, 소수 중에 뭐부터 출발해? 2부터 출발해. 그래서 어떤 소수는 짝수이다. 성립하지. 그래서 이거는 참인 명제. 자, 모든이라는 말 나왔을 때는 하나도 빠짐없이야. 그 말은 항등식 같은 의미라고 생각하면 돼. 항상 참이 되는 것. 그럼 x의 제곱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지. 얘도 참이지. 어떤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x의 제곱은 자, 그러면 0보다 작은지 확인. 자, 여기 양수 들어가네. 그래서 어떤 양의 실수 x에 대해서는 x의 제곱이 x보다 작다. 얘도 참이고. 자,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 더하기 x는 0이다. 성립하지. 0이 되는 실수 x값 0하고 얼마 있게 돼? 마이너스 1. 그럼 진리집합이 공집합 아니니까 참이지. 자, 5번입니다. 모든 무리수 x에 대해서 모든이라는 말이 나왔다는 얘기는 하나도 빠짐없이 해놔. 하나도 빠짐없이야. 그래서 그때 x의 제곱은 유리수이다. 자, 모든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는 진리집합이 반드시 누가 돼야 돼? 전체 집합하고 같아야 된다 그랬어. 그럼 여기서는 진리집합 전체가 누구냐면 무리수 집합이 전체 집합이 되는 거기 때문에 x의 제곱은 유리수이다. 이거는 참이다, 거짓이다?
거짓.
거짓. 이렇게 혼자만 있는 무리수의 경우는 제곱하면 유리수 돼. 근데 유리수하고 무리수하고 같이 붙어있는 이런 무리수들은 제곱했다고 해서 항상 유리수가 되는 것은 아니잖아. 그럼 이런 애들 빠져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전체 집합이 안 되지. 그래서 얘가 바로 뭐가 돼? 거짓인 명제. 자, 그 다음에 805번입니다. 자, 조건 P가 x-k의 절대값이 3보다 작아. 그럼 이건 절대값의 성질로 보면 자, x-k는 누구보다는 더 크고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다. 그러면 x는 k-3보다는 크고 k 플러스 3보다는 작아. 이거지? 조건 P에 대해서 진리집합은 얘가 된 거고, 자, 얘가 P야. 진리집합 P. P면 Q가 참이란 얘기는 진리집합 P가 Q에 포함돼야 된다 그랬잖아. Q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얘를 다 가지고 들어가야 돼. 그럼 얘가 만들어져야 되겠지. 감싸고 들어가면 되지, 수직선상에서. 따라서 조건은 마이너스 2가 누구보다는 k-3보다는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 작거나 같다야, 작다야. P하고 Q하고 관계 보면 누가 집합이 더 커야 돼? Q가 더 원소가 하나라도 더 많아야 되지. 그지? 그거 생각하고 마이너스 2보다 k-3이 더 크거나 같아야 된다? 커야 된다. 큰 거는 확실하지? 그럼 등호는? 눈 떠. 자, 등호는 있어야 돼, 없어야 돼? Q가 더 큰 집합이어야 돼. 그러니까 원소 하나만 더 많아도 된다 그래서 없어.
아, 중.
내 말은 이거야. 요렇게 돼도 성립하냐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줘도 성립하냐고.
아, 그러면은 있어도
성립하지. 큰 집합이 등호 더 들어가도 상관없지. 근데 그 반대의 경우는 안 돼. 반대의 경우란 얘기는 이거야. K-3이고 예를 들어서 K 플러스 3인데 더 커야 되는 집합이 구멍이 뚫려 있어 이렇게. 그럼 어때? 얘는 얘가 이 K-3이랑 K 플러스 3이랑 원소를 한 개씩 더 가지고 가게 되지. 그러면 이럴 때는 등호 넣어주면 안 된다고. 그거 조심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 K 플러스 3보다는 누가 6보다 더 크거나 같다. 그래서 K는 1보다 크거나 같고 K는 누구보다 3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을 때 자연수 K의 개수 찾기. 자, 명제에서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포함관계를 이용해서 미지수의 범위 같은 거 찾으라고 해. 근데 우리가 크고 작은 거는 구분이 되거든. 근데 등호가 있을 때와 없을 때 등호를 넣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더 큰 집합의 원소가 최소 한 개 이상은 더 많아야 된다는 거. 아예 같거나 아니면 원소가 더 많아져야 돼. 더 넓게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구멍이 있을 때와 구멍이 뚫 등호가 있을 때와 없을 때를 잘 구분해서 범위를 찾아줘야 돼.
자, 그 다음에 810번입니다. 자, 1번. 전체 집합 U가 얘야. 모든 x에 대해서 EX는 U이다. 참 거짓. 자, 이것의 진리집합은 모든 x니까 여기 있는 원소 하나도 빠짐없이겠지. 그럼 두 배 해. 자, 얘네들 전부 다 U야? 안 되지. 전부 다 뭐가 돼? 결국은 진리집합은 공집합이야. 그러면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야. 자, 어떤 x, 여기도 모든 x네. 모든 x는 항상 x제곱이다. 자, 모든 x에 대해서 제곱을 다 해. 0보다 크다가 아니라 뭐가 돼? 0보다 크거나 같다. 틀렸지. 모든이라는 말은 진리집합이 누구랑 항상 같아야 된다? 전체 집합 U하고 같아야 된다 그랬어. 그래서 안 돼. 자, 어떤 x에 대해서 x-1은 0보다 커. 그러면 뭐가 돼? x는 1보다 커. 그럼 어떤이면 최소 하나는 있어야 된다 그랬어. 근데 여기는 진리집합이 뭐가 됐냐면 공집합 됐기 때문에 거짓이야. 자, x제곱은 1을 만족시키지 않는 x가 있다. x제곱은 1이기 때문에 x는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얘를 만족시키지 않는 x가 적어도 하나는 있지. 그러니까 얘는 맞지. 자, 모든 xy에 대해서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1이다. 맞아, 틀려? 틀렸지. 하나가 생겼지. 0하고 1이라든가 마이너스 1하고 얘는 되지만 1하고 1이라든가 마이너스 1하고 1하고 만나면 1 안 되잖아. 그럼 전체 집합이 안 되기 때문에 틀렸지. 그래서 모든이라는 말과 어떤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 참과 거짓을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기억하기.